오늘 광장 1부전 관련해서 4개의 주제로 오늘 발표하신 그 내용을 들으면서 제가 뭐 특별히 아는 쪽에서 뭐 질문을 드린다기보다도 평상시에 제가 좀 이 전시를 준비하면서 김인혜 씨나 또 미술계에 궁금했던 점들을 이제 공통으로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조은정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거는 저희 이제 전시가 어려운 시대의 기록, 예술가 계몽, 민중의 소리, 조선의 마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네 가지 주제 중에서 특히 이제 타겟이 되는 부분이 이제 예술가 계몽은 워낙 잡지 중심 뭐 이런 거여서 많이 좀 알려져 있고, 민중의 소리도 좀 이제 어떤 그 광장과 맞는데, 어려운 시대의 기록이라고 해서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면 생소할 부분이 될 수도 있고, 미술계에서는 이 어려운 기록이라는 것이 진짜 미술사에서 정당하게 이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인가. 사실은 뭐 이런 활동을 많이 하시긴 하신 건 맞지만 그게 또 미술계에 들어오면 또 다른 문제라는 일부의 어떤 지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조은정 선생님 개인 생각이 어떠신지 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분께 공통으로 이제 드리고 싶은 질문은 저는 이제 친일 화가에 대한 우리 후손들의 접근 자세 뭐 이런 거를 한번 여쭤보고 싶어서요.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뭐 윤여중 작가도 좋아하고 저는 이제 소장품, 국립현대미술관의 소장품 오래 관리하다 보니까 윤여중의 작품 이런 거에 현명은 멋지잖아요. 일단 조형적으로 멋지잖아요. 근데 이런 아까 그 말씀하신 그 천일침 그런 것 때문에 그런 활동 기록들 때문에 윤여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저는 그런 조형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접근이 이제 마음이 가는 미술 전공자로서 마음이 가는 그런 형태인데 이제 좀 저하게 되는 그런 입장이 있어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미술계를 떠나 있으신 분들은 어떤 관점으로 이제 그런 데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이제 좀 궁금합니다. 예.
어려운 질문이신 것으로 <laughs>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 광장이라는 굉장히 흥미로운 전시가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흔히 미술관에서 전시되는 것은 the best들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전시가 의라는 것을 중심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그 인물의 활동에 중점을 두게 되고, 저 그림이 정말 그렇게 괜찮은 그림이란 말인가, 미술관에 걸릴 만한 것인가 말인가라는 이제 그런 질문들을 받게 되는 것을 제가 외부에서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대와 미술이라는 그런 것을 이제 직조하는 속에서 특히 옛날 근대를 사신 한학을 하신 분들은 수기로서 늘 이제 사군자 같은 것을 이제 기본으로 하셨었죠. 그리고 그런 속에서 항상 이제 모이면 그 의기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담수하셨음을 제가 이제 알고 있고, 그런 속에서 단지 아름다움을 취해서가 아니라 어떤 자신의 내부에 갖고 있는 울분이라거나 아니면은 바라는 것들을 분명히 작품에 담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김진우 같은 경우는 격이 있는 화가로서 또 본인이 독립운동가로서 활동을 했었고, 우리는 그의 대나무가 굉장히 다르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여러 의병이라거나 그런 독립운동가들을 조명하는 방식의 전시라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고, 그런 것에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여기 그 전체의 이렇게 전시의 컨셉이라는 부분들에 있어서 그렇게 큰 무리는 발견하지 못했고, 오히려 이제 이렇게 확 화사한 어떤 화면 같은 것들, 장쾌한 그런 병풍 같은 것들 앞에서 호기로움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이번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20여 년 전에 연구했었던 저희 연구 PPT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시 보면서 그때 보지 못했었던 사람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고문의 후유증으로 서 있지도 못하고 순사 옆에 간신히 기대 있는 그 어르신의 사진들이 정말 아름답고 의기롭고 전혀 어떤 불안이 없고 이제 이런 것들 속에서 이런 사람들이 살던 시대였구나, 그들이 표현한 것들이구나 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굉장히 다른 자신들의 시대를 담은 이야기들이라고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동시대성, 그들의 일상성이라는 점에서도 관심이 가는 부분입니다.
네.
미술계의 연구나 또 논의의 구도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답변보다는 저는 이제 비슷한 사례가 많은 문학계 또 문학사에서 예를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뭐 서정주, 이광수 이런 분들이 특히 이제 거론이 많이 되는 분들인데 친일도 이제 그 역사의 전개에 따라서 그 친일파들의 그 노정, 또 친일의 정도, 또 친일 성격도 다 다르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이광수 같은 경우는 근대문학의 성립 자체의 공로가 있을 뿐만 아니고 그 실제로는 뭐 상해 임시정부와 관련된 활동이나 뭐 민족적인 계몽운동, 뭐 또 흥사단 계열의 운동에 대해서 어떤 공로가 있긴 하죠. 동시에 일제 말기에는 가장 대표적인 이데올로그로서 친일 활동을 했던 경우에 속하고요. 서정주는 잘 알다시피 뭐 모국어, 한국 모국어의 무슨 마술사인 것처럼 이야기될 정도로 좋은 시를 많이 쓰는데 젊을 때부터 친일을 했고, 이광수는 약간 경우가 다르죠. 어쨌든 그렇고 이 양반은 원래 약간 권력지향적인 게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전두환, 박정희 때는 박정희를 찬양하는, 전두환 때는 전두환을 찬양하는 이런 시를 이제 썼던 경우에 속하기 때문에 상당히 곤란한 경우인데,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들에 대한 교과서에 실을 것인가, 교육적 대상으로 삼을 것인가, 그분들이 남긴 작품을 정전으로 인정해 줄 것인가, 이런 많은 논쟁이 있는데, 저는 이제 아예 그런 이제 특히 이제 서정주, 이광수 같은 사람들은 아까 화단의 예를 드셨지만 문학사적으로 좋은 작품, 그러니까 근대 예술인들, 근대 문학가들의 예술가라는 존재와 예술작품의 분리, 그게 분리될 수 있는 그걸 또 잘 보여준 사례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결론만 말하면 저는 문학사에서 이런 사람들의 이름을 지우지 말고 그들이 남긴 작품들 가운데에서 가르칠만 하거나 뭔가 문학성과 같은 것이 있다고 보여진 작품들을 가르치되, 근데 그들의 공과를 객관적으로 함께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 있습니다. 네.
예, 선생님 말씀하신 내용과 저도 뭐 비슷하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문학사나 예술사에서 어쨌든 일단 작품과 사람을 어느 정도는 분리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그 소설이라든가 글을 쓴다든가 아니면 그림을 그린다든가 뭐 음악을 만든다든가 하는 경우에 과연 그 사람의 정신이나 영혼과 작품이 완전히 분리될 수 있는 것인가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항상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쨌든 어떤 작품이든지 간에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일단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이제 문학예술사에서 어떤 새로운 양식의 등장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나름대로 또 평가해줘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은 제한적으로 평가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인직의 혈인우 같은 경우에 당시 이인직이 이제 그 이완용의 비서로서 이런 병합조약이라고 하는 그 실무, 그것을 맺는 실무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인데 그 시기에 비슷한 시기에 썼던 혈인우를 우리가 대단히 높이 평가해서 부가조 싣고 이렇게 하는데 신소설이라고 해서요. 그러나 이제 그것은 형식적으로는 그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지만 내용적으로 본다면 그건 대단히 문제가 많은 작품일 수밖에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분리해서 본다고는 이제 하는 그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역시 또 그것을 참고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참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오늘 그 광장 일부의 첫 번째 의로운 시대 기록 의라고 하는 부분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이제 것을 발표를 보고 깜짝 놀랐는데, 왜냐하면은 이 의라고 하는 그런 단어야말로 한국의 그 조선시대의 그런 사상을 대표하는 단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동아시아 세 나라가 유교 영향을 다 받았지만 중국의 경우에는 그 가운데서도 공자가 강조한 인을 대단히 좋아하고 있고 오늘날도 어질인자를 제일 좋아하는 중국인이 제일 좋아하는 글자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이제 한국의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의라는 글자를 대단히 좋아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의사라든가 의열이라든가 하여튼 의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그게 이제 오늘날에는 이제 영어로 뭐 저스티스란 말이 들어오면서 정의라는 말로 이렇게 좀 바뀌기도 했습니다만, 엄밀하게 말하면 정의와 의는 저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스티스는 그 의미가 이제 이를테면 사회 정의라든가 이런 때 쓰는 말이고, 우리의 그 옳을 의자라고 하는 것은 문자 그대로 옳게 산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옳게 바르게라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분명히 그 의미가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한국 사람들은 오늘날도 정의라든가 의라고 하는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분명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점에서 이 19세기 말에 이 유생들의 여러 가지 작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의라고 하는 단어를 내세워서 이렇게 전시를 했다고 하는 것은 정말 학예연구사 김인혜 선생의 그 안목이 매우 탁월하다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 뭐라고 할까요? 성자, 그 성실하다고 할 때 쓰는 성자, 이것을 제일 좋아하는 글자라고 합니다. 일본인들은 개인적으로 대단히 성실한 사람들이고 또 윗사람에게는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에요. 충성 성자죠. 또 한편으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성자를 매우 좋아하는 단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교적인 맥락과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런 점에서 보면 한국의 이 그 조선시대 말기에 특히 의병이 등장했던 그 시기에 그런 작품들을 의라고 하는 단어로 이렇게 전시를 했다고 하는 것은 저는 매우 아주 적절하고 매우 탁월한 선택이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우리 김민희 연구사가 자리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요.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좀 <clears throat> 전시하는 과정에서 근대 작품은 좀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다 이제 일단은 이야기를 잡아야 되고 작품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 되고 또 오래되신 분들, 나이 많으신 분들 찾아가서 업소에서 빌려와야 되고 60군데, 70군데 다니면서 다 이제 빌려오는 그런 과정 어렵게 이제 했고 또 이런 칭찬을 받으면 아주 좋아할 것 같은데 예, 이제 세 분 의견이 이제 제가 드린 질문에서 이제 저는 좀 위안을 받았어요. 이제 윤여정 같은 경우는 제가 현명이 좋아서 할 때마다 이거 멈칫했거든요. 어쨌건 조금 분리해서 예술상을 좀 객관적으로 보라는 그런 세 분의 공통적인 말씀이었고 또
그리고 거기에는 제가 좀 아직 친일 얘기는 말씀 안 해요.
예, 안 하셨죠? <laughs> 그래서 그러면 이따가 마지막 마무리할 시간을 드리고 혹시라도 지금 질문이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조은정 선생님, 네. 한 분 받겠습니다. 여기.
질문해도 될까요?
네.
이야기해도 되나요? 내용들 너무 잘 들었고요. 세 분에게 모두 질문을 하고 싶은 부분인데, 근대 20, 30년대에 활동했던 예술가, 문인을 비롯한 화가 이런 예술가들을 연구하다 보면 결국 북으로 대부분 월북이나 납북을 해서 그 이후의 삶에 대한 부분들이 항상 공백으로 남아있기 마련인데, 얼마 전 절필시대라는 전시에서 정종효 작가의 유족을 통해서 북으로 넘어간 이후의 작품이나 활동에 대한 것들을 개별적으로 수집한 내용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 걸 보니까 어느 정도 그 마지막까지에 대한 서사, 맥락을 좀 이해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학자나 그 연구를 할 때에는 북한 자료나 그 이후에 대한 것들도 조금 접근하기가 일반인보다는 여러 루트가 있다라고 알고 있는데 혹시 북한으로 간 지금 언급됐던 분들 중에 그 이후의 삶이나 그 이후의 과정들이 조금 연구가 된 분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걸 혹시 일반 연구, 개인 연구자들이 혹시 뭐 볼 수 있는 아카이빙이나 그런 것들이 되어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북으로 간 분들의 그 이후의 <laughs> 삶과 그걸 <laughs> 지금 어떻게 너무 광범위한 범위이긴 한데, 예, 간단하게 여기서부터 갈까요? 공통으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예, 한 1분 내로 해주시면.
네, 북으로 간 화가 <laughs> 질문하셔서 네, 뭐 윤범모 관장님께서 굉장히 이제 일찍부터 많은 연구를 하셨고요. 이제 가장 최근에 연구 결과는 이제 일종의 아카이빙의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은요, 문화재 연구소에서 용역을 줘서 제가 회장으로 있는 우리 한국 근현대미술사학회에서 수행한 월북 작가 아카이빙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가장 최근에 정리된 부분으로 한번 세미나가 이제 공개적으로 있었었고요. 그 보고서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 문화재 연구소 쪽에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공개돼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월북 화가에 대한 연구는 사실 이제 굉장히 활발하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네. 문학 쪽은 약간 다른데요. 그러니까 문학 쪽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1900년대 또 1920년대 이렇게 쭉 형성된 근대문학의 주된 담당층들이 상당수가 전쟁의 와중에 북한으로 가거나 또는 죽거나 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특히 이제 남로당 계열의 문학가들 중에는 그 직접적으로 그 박헌영 파와 함께 숙청당하거나 아예 그 행적이 지워져 버린 경우도 많아서, 그러니까 남과 북 양쪽에서 다 실종 상태인, 그러니까 학교에서 말고는 이제 거론되지 않은 그런 작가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북한에 올라간 작가들 중에서 북한 체제를 성립시키거나 이제 김일성의 에게 이제 뭔가 아부하는 그런 작품을 쓰거나 한 경우들도 또 이제 상당히 있는데, 그런 경우는 또 별로 또 거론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요. 어쨌든 1988년에 이들 작품에 대한 그 제한적인 해금 조치가 행해졌고, 그 작년 올해 사이에 그 해금 조치의 의미, 그리고 그 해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과 북에서 잘 다루어지지 않는 어떤 그 장애의 어떤 이념적인 요인, 또 여러 가지 문화적인 요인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가 됐고요. 제가 관여하고 있는데, 그 북한 문학사에 포함된 남한 출신의 문학가들에 대한 연구는 나름 활발하지만, 어쨌든 북한 문학 전체는 북한 문학에 대한 북한 문학 연구가 인기가 대단히 없습니다. 한국 그 남한에서는. 그러니까 재미없어 하기 때문에 연구가 별로 잘 안 되는데, 안 편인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활발해지고 있고, 내년 초에 아마 해금 30주년을 맞아서 북한으로 간 작가들에 대한 연구가 꼭 문학가들뿐만 아니고 일부 다른 장르의 예술가들, 특히 영화계 나 연예, 대중문화 쪽 또 일부 포함해서 아마 연구서가 좀 큰 연구서가 나올 예정이라는 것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네.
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너무 춥고 배고프고 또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질문 많으시겠지만 혹시 기회 되시면 개별로 하고, 오늘 이제 마지막 멘트는 조원정 선생님 혹시 친일 그거에 대해서 마지막 멘트 좀 더 하시겠습니까? <laughs> 예, 그러면 저는 일단은 아까 드린 질문은 이제 좀 해답 같은 것을 얻었고, 오늘은 이거 너무 춥고 배고파서 일찍 이 정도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전시 많이 봐주시고요. 덕수궁도 많이 와주시고 서울간 전시 광장 3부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